어, 파트 이 자연스러운 만남의 표현부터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페이지를 알려드릴게요. 페이지 이십이 쪽에 일상적인 만남 챕터 일부터 함께 공부를 해볼게요. 그러면 자, 어, 손 아랫사람에게는 你를 사용하고 손 윗사람에게는 您을 사용합니다. 你는 您의 경어 표현이지만 실제 대화에서는 你를 사용합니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일반적인 표현으로는 你好라고 말을 하는데 이것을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인사입니다. 아침 인사를 早安,早上好, 점심 인사는 午安, 저녁 인사는 晚安,晚上好 등을 사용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잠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친구 손 아랫사람한테는 你를 사용하고요. 손 윗사람이나 나이, 나보다 나이가 많거나 조금, 어, 좀 격식을 차릴 때 선생님이나 상관들한테는 您을 사용하죠. 하지만 이거는, 어, 굉장히 문화체적인 표현이고요. 사실 일상생활에서는 모든 你라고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면 인사 표현 몇 개 배워볼까요? 안녕하세요는 你好라고 표현을 하겠죠? 그렇다면 좀 높여 말할 땐 您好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네요는 你早, 안녕히 주무셨어요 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早上好는 좋은 아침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자, 다음 표현은 去哪了, 어딜 가세요 라는 표현이네요. 아는 사람을 만났을 때 누군가 어딜 가고 있다면 어, 어디 가세요? 去哪了 하고 간단하게 질문해 볼 수 있겠죠? 자, 다음 문장이에요. 뭐 하고 계세요? 干嘛呢? 라는 문장이 나오는데요. 자, 干嘛 재밌는 문장이죠. 두 가지의 뜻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뭐해, 무엇을 하고 있어. 그래서 干嘛 하면은 어, 뭐하니? 라는 질문이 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왜, 어째서라는 표현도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干嘛 하면은 왜 불러, 왜 그러는데 라는 뜻도 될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干嘛는 어, 굉장히 구어체적인 표현으로서 친구들이나 어, 일상생활에서 쓰지 어, 서면이나 어, 조금 나이가 많으신 분들한테 干嘛呢 이렇게 쓰기는 조금 어, 무리가 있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자, 잘 다녀오셨어요는 回来了, 잘 다녀오셨어요. 외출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사람에게 할 수 있는 인사 표현이죠. 자, 안녕히 주무세요를 한번 배워볼게요. 晚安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晚安은 안녕히 주무세요라는 표현으로 저녁에 자기 전에 할 수 있는 인사 중에 하나겠죠. 자, 오늘 바쁘세요라는 표현이 나오네요. 今天忙吗라는 표현이 있는데 자, 忙은 바쁘다라는 뜻의 동사죠. 그래서 오늘 바쁘세요. 今天忙吗라고 의문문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유닛 이에 안녕, 건강에 대한 인사가 나왔네요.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라는 문장이 나오는데 最近怎么样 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자, 여기서 怎么样을 좀 자세히 볼게요. 怎么样은 어떻다, 어떠하다라는 뜻으로 주로 의문문에 쓰이죠. 옆에 날개 표시를 한번 보고 갈게요. 怎么 어떻게 뒤에 부정어가 오면 왜, 어째서의 뜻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你怎么不去 하면 너 왜 가지 않니? 라는 뜻이 된다고 나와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怎么 뒤에 부정어가 오면 어째서 왜의 뜻이 된다고 했죠. 그러면 너 왜 오지 않았니? 라고 얘기를 하려면 你怎么不来 라는 표현이 될 수 있겠죠. 자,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 잘 지내세요? 라는 어, 문장이 나오는데요. 还好吗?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음, 잘 지내니? 还好吗? 기억해 두시고요. 예, 잘 지냅니다. 라는 표현이 있네요. 不错,挺好的 라는 표현이 있는데, 자, 不错 한번 보고 갈게요. 不错 하면은 错가 틀리다라는 중국 표현이죠. 그래서 不错는 틀리지 않다, 나쁘지 않다라고 직역할 수 있는데요. 사실 不错는 나쁘지 않다가 아니라 잘 지낸다, 매우 좋다, 긍정의 의미죠. 그래서 이런 점에서 중국어 표현과 한국의 표현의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는데요. 어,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不错 하면은 어, 나쁘지 않네, 보통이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좋다는 뜻의 긍정적인 표현이라는 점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래서 어, 还好吗 했을 때 不错 하면 음, 잘 지내 라는 뜻이라는 점 기억을 해두시고요. 挺好的 하면 매우 좋아, 挺好的 아주 좋아 라는 뜻이라는 점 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장, 건강하세요 라는 질문인데요. 你身体好吗 라고 하는데 身体 여기서 어, 명사로 신체, 몸이란 뜻이고요. 건강이란 뜻도 있죠. 그래서 身体好吗 하면 건강은 어, 좋으십니까? 건강은 괜찮으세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문장이겠죠. 자, 다음 답변으로 별로 편하지 못합니다. 不太舒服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자, 舒服는 형용사로 건강하다, 몸 상태가 편안하다, 가볍다, 쾌적하다라는 뜻이죠. 舒服는 편안하다는 뜻인데 주로 몸과 관련된 어, 표현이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아, 这里不太舒服 하면 이곳이 그렇게 편치가 않아, 좀 아파. 아, 이렇게 몸이 좀 편치 않다, 不太舒服 이렇게 자주 쓰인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이십오 페이지 첫 번째 문장 볼게요. 여전합니다. 还是老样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어, 老样子라는 표현을 보면 늘 그렇지 뭐, 어, 그냥 그대로야 이런 표현인데 어, 어떻게 지내 요즘 하면 아, 还是老样子 하면 뭐 그냥 그래, 그냥 그대로야, 예전 그대로지 뭐 이렇게 평소와 같음, 예전 같음을 어, 의미하는 뜻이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요. 유닛 삼, 오랜만에 만났을 때 쓰는 표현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표현, 오래간만이에요, 오랜만입니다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好久不见了 라는 표현이네요. 아, 오랫동안 보지 못했어, 오랜만이야, 好久不见了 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세 번째 문장 볼게요. 오랜만이군요. 어떻게 지내세요? 라는 표현이 나오네요. 어, 好久不见过得怎么样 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자, 过得怎么样. 자, 过는 동사로 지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过得怎么样,怎么样은 아까 배웠듯이 어떠하다, 어떻게죠. 그래서 어떻게 지냈어요? 해서 过得怎么样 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자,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문장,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아, 挺想你的, 많이 보고 싶었어요. 생각이 많이 나던걸요. 이런 뜻이죠. 자, 다음 다음 문장 볼게요. 너는 지금 어디에 있니? 라는 문장인데요. 你现在在哪呢? 너 지금 어디야? 어디에 있니? 라고 위치를 물어보는 질문, 어, 내 의문 표현이죠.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이십칠 페이지. 정말 대단한 우연이군요. 라는 어, 문장이 나오는데요. 真是挺巧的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巧를 보고 갈게요. 巧는 형용사로 공교롭다, 묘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 정말 공교롭게도 이곳에서 너를 만나다니 정말 우연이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아, 真巧的 하면 어, 정말 희한하게 여기서 널 만나네, 우연이다, 공교롭다 이런 뜻으로서 우연히 만난 상대에게 쓸 수 있는 말이겠죠. 자, 유닛 사 안부 인사를 할 때 쓰는 표현 알아볼게요. 두 번째 문장 볼까요? 부인께서도 안녕하시죠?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자, 부인 했을 때 爱人이라는 표현이 나오네요. 你的爱人也好吧 라고 하면 아, 부인도 안녕하시죠? 배우자는 안녕하시죠? 라는 표현인데 어, 爱人을 우리나라 말로 직역하면 애인이 되겠죠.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애인이라고 하면 남자친구, 여자친구 등 어, 사귀는 사람을 애인이라고 많이들 표현하잖아요. 하지만 중국에서 爱人 하면 배우자, 즉 남편이나 부인을 뜻하는 말이라는 점을 기억을 해두시고요. 사실 그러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는 뭐라고 표현을 할까요? 남자친구는 男朋友, 여자친구는 女朋友 이렇게 따로 부르는 말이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른쪽에 날개 표시를 보면 情人에서 애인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죠. 그래서 爱人 했을 때 그 애인이 애인이 아니라 부인과 남편을 뜻하는 어, 단어라는 점 기억해 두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당신의 아이는 어때요? 라는 당, 어, 문장이 나오는데요. 你的孩子怎么样? 이라는 표현이 나오네요. 孩子는 아이, 어, 아기란 뜻이죠. 자식들이 어떻게 지내냐는 어, 안부 표현이죠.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챕터 투, 소개하는 표현이네요. 자, 자기소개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자기소개는 自我介绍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소개하는 표현들에서 핵심 단어로는 介绍라는 표현이 나오겠죠? 介绍는 소개하다라는 뜻이고요. 자, 소개하다 할 때 给什么什么介绍라고 해서 给가 주다라는 뜻인데 동사 给가 뭐뭐에게라는 전치사로 介绍와 함께 쓰이는 점에 유의하도록 합시다. 자, 유닛 일 처음 만났을 때 쓰는 표현들 알아볼게요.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라고 자기를 소개하려고 하고 있죠? 이것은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我先自我介绍一下라고 표현을 하네요. 자, 自我介绍는 자기소개라고 했죠? 그래서 我先이면 내가 먼저, 自我介绍一下 하면 뭐뭐 해볼게요. 제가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이런 뜻이죠. 두 번째 문장, 처음 뵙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굉장히 유용한 문장이죠. 어디 가서나 항상 처음 뵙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쓸만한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자, 初次见面请多关照라는 표현이 있네요. 자, 关照라는 단어를 좀 보고 갈게요. 关照는 동사로 돌보다, 보살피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请多关照 하면 나를 좀 많이 돌봐주세요. 나를 좀 많이 보살펴주세요 라는 뜻으로서 잘 부탁드립니다 라는 뜻으로 쓸 수 있겠죠. 자, 初次见面은 처음 만나요. 처음 뵙겠습니다 라는 뜻이죠. 자, 마지막 문장 볼게요. 만나서 반가워요 라는 문장이 나왔네요. 见到你很高兴이라는 문장이 나왔는데 아, 너를 보다니 정말 기분이 좋아. 정말 만나서 반가워라는 뜻이죠. 자, 이십구 쪽에 첫 번째 문장 볼게요. 전부터 들어 잘 알고 있습니다 라는 뜻인데요. 어, 이것은 약간 비즈니스 파트너나 조금 어, 존경하시는 분을 만났을 때 존함은 오래전부터 들어서 익히 알고 있습니다와 같이 굉장히 어, 좀 높여서 표현하는 건데요. 어, 久仰久仰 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오래전부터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라는 뜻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 당신을 만나서 저도 무척 기뻐요. 认识你我也很高兴. 자, 아까 만났던 见到你很高兴과 비슷한 표현이죠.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유닛 투. 이름을 묻고 답할 때 쓰이는 표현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자, 두 번째죠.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름을 물어보는 법을 한번 배워봐야겠죠. 你的名字是什么? 자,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비슷한 표현으로는 다음 페이지 삼십일 쪽에 어, 네 번째 문장 볼게요. 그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他叫什么名字? 자, 비슷한 표현이죠. 你的名字是什么?你叫什么名字? 자, 똑같은 표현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다시 어, 삼십 쪽으로 돌아가서 조금 더 볼게요. 마지막 문장 볼게요. 이것은 제 명함입니다. 어, 제 명함이에요 하면서 명함을 상대방에게 건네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这是我的名片. 자, 名片이 명함이란 뜻의 단어예요. 자, 알아두시고요. 삼십일 페이지 갈게요.
두 번째 문장, 저분은 누구입니까? 那位是谁? 라는 표현인데요. 자, 位라는 표현 좀 보고 갈게요. 位는 어, 个의 약간 높인 표현으로서 누구누구 사람을 표현하는 어, 양사인데요. 자, 两位 하면 두 분, 어, 三位 하면 세 분 해서 분 해서 사람을 조금 높여 말할 때 这位,那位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那位是谁 하면 아, 저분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표현을 한번 보자면 그는 누구입니까? 他是谁? 자, 那位是谁?他是谁 똑같은 표현이지만 位가 량사로서 분, 조금 높여서 표현하는 점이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유닛 삼, 자신에 대해 소개할 때 쓰는 표현 알아볼까요? 자, 我能介绍自己吗? 어, 제 소개를 해도 될까요? 내가 좀 내 소개를 해도 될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죠. 介绍 아까 배웠듯이 소개하다고 自己는 自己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말이죠. 어, 介绍自己 자, 알아두시고요. 자, 끝에서 두 번째 문장 볼게요. 저는 독자입니다. 자, 외동이라는 표현이죠. 我是个独生子. 자, 独生子는 형제 자매가 없는 독신자, 즉 외동딸, 외동아들을 표현하는 말로서 독자라는 것을 어, 말하는 중국어 단어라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그럼 비슷한 말로 저는 아직 독신입니다는 뭐라고 할까요? 자, 단신이라고 하죠. 중국어로 单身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我还是单身, 나는 아직 결혼하지 않았어, 미혼이야 해서 전 아직 독신입니다 라는 표현을 单身이라고 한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문장. 이쪽은 제 동료인 왕문이라고 합니다. 这是我同事王文이라고 하는데, 자, 중요 단어 동료겠죠. 同事, 한 직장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 동료를 同事라고 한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문장. 저는 왕문이고 이쪽은 제 아내입니다. 아내라는 단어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妻子, 아내죠. 반대말, 남편은 뭐라고 할까요? 丈夫를 남편이라고 하죠. 그래서 我叫王文，这是我妻子. 그러면 저는 왕문입니다. 이쪽은 제 남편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这, 아, 我叫王文，这是我丈夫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보고 어, 넘어갈게요. 유닛 사, 서로에 대해서 알고 싶을 때 한번 볼게요. 삼십사 쪽이죠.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명함 한 장 주시겠습니까? 라고 상대방에게 명함을 청하는 어, 의문문이에요. 能给我一张名片吗? 자, 名片 아까 배웠죠? 명함이죠. 그래서 能 해서 뭐뭐 할 수 있습니까? 나한테 당신의 명함을 줄 수 있습니까? 能给我一张名片吗? 라고 물어보는 문장이죠. 자, 다음 페이지 삼십오 쪽의 두 번째 문장 볼게요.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您从什么地方来 하면 어느 곳에서 오셨습니까? 라는 표현으로 이 표현은 어느 나라에서 오셨습니까? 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고요. 어, 중국 사람이라면 아니 从什么地方来 하면 어느 지방에서 왔냐? 라고 여러 가지 어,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을 수 있겠죠. 결국은 어떤 곳에서 오셨습니까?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라고 어, 통합적으로 질문하는 어, 문장이고요. 자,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볼 줄도 알아야겠죠. 다음 다음 문장 볼게요. 어느 나라 분이십니까? 라는 문장이 나오네요. 请问您是哪国人?哪国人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한국 사람이죠. 대답을 해야겠죠. 我是韩国人,韩国人, 한국 사람입니다. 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중국인은 中国人이 되겠죠. 자, 여기 날개 표시에 여러 가지 어, 나라 표현이 몇 개 나와 있는데요. 한두 개 보고 넘어갈게요. 자, 굉장히 재밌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중국어는 어, 다른 나라 외래어, 특히 외래어를 다, 자기네 나라 말로 옮겨올 때 어, 똑같은 발음을 내려고 노력을 해서 그것을 한자 표현으로 하기 때문에 발음을 들어보시면 조금 비슷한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멕시코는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墨西哥라고 하죠. 조금 비슷한 거 아실 수 있겠죠? 이탈리아는 뭐라고 할까요? 意大利라고 하죠. 그리고 어, 캐나다는 加拿大라고 하고 어, 싱가포르는 新加坡라고 하죠. 그리고 프랑스와 독일은 프랑스, 독일을 그대로 옮겨오진 않았지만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프랑스를 법국이라고 했던 거 아시죠? 그래서 法国 그리고 독일은 德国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런 점들 어, 알고 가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다음 페이지 한번 보고 갈게요. 챕터 삼 작별 인사하는 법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잘가 할 때는 뭐라고 할까요? 중국어로 再见이란 말 많이 쓰죠. 再见 많이 들어보셨죠? 어, 하나 주의하실 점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자주 어, 실, 실수를 좀 하는 부분인데요. 우리나라는 항상 인사를 할 때 잘가, 안녕 이렇게 좀 끝을 늘려서 표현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再见도 再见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사실 再见은 둘 다 사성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再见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이 再见 이렇게 자주 표현을 하죠. 굉장히 한국 사람들이 자주 할 수 있는 실수이기 때문에 신경 써서 再见 이렇게 끊어서 표현하는 법 어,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유닛 일 자리를 뜨거나 헤어질 때 하는 표현들 배워볼게요. 자, 먼저 실례하겠습니다라는 표현이 나오네요. 아, 나 먼저 가볼게. 먼저 실례하겠습니다라는 표현이에요. 我先告辞了라는 표현인데요. 자, 告辞라는 표현 보고 갈게요. 동사로 작별 인사를 하다, 작별을 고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先이니까 아, 먼저 작별 인사를 할게, 먼저 가볼게요 라는 뜻이에요. 我先告辞了라고 하죠.
자, 똑같은 표현이죠. 먼저 가보겠습니다. 뭐라고 할까요? 我先回去了. 자, 回去는 돌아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먼저 돌아가 볼게요. 我先回去了라고 하죠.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두 번째 문장. 내일 봐요는 뭐라고 할까요? 자, 明天见이라고 하죠. 아까 再见이 다시 봐요라면 明天은 내일이죠. 그래서 明天见 하면 내일 봅시다라는 표현이죠. 자, 오른쪽 날개 잠깐 보고 갈게요. 明天이 내일이면 오늘은 뭘까요? 자, 今天 오늘이죠. 어제는 뭘까요? 昨天 어제죠. 그래서 昨天,今天,明天 알아두고 넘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유닛 이, 떠나는 사람에게 하는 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 볼게요. 조심히 가세요는 뭐라고 표현할까요? 请慢走라고 하는데요. 请慢走. 자, 慢 무슨 뜻일까요? 천천히란 뜻이죠. 자, 走는 가다, 걷다란 뜻이죠. 慢走 하면 천천히 걷다, 천천히 가다란 뜻이죠. 그래서 请慢走 하면 천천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잘 들어가세요 라고 작별 인사한다는 어, 그런 표현이라는 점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두 번째 표현 볼게요. 시간이 있으면 자주 놀러 오세요, 또 오세요 이런 뜻이죠. 자, 有空常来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자, 空이라는 거 보고 갈게요. 空은 동사로 공간, 아, 잘못 말했네요. 명사로 공간, 짬, 틈, 겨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겨를이나 틈이 있으면 어, 다시 와라. 常来 하면 常이 뭐죠? 창창할 때 常이죠. 자주라는 뜻이죠. 자주 오세요. 시간 있으면 자주 오세요는 有空常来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자, 끝에서 두 번째 문장 보고 갈게요. 성공을 빌겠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뭐라고 할까요? 祝你成功이라고 하네요. 祝你成功, 성공하길 빌게요. 성공을 바래요 라는 뜻이죠. 자, 다음 페이지 삼십구 쪽에 첫 번째 문장 볼게요. 몸 조심하세요 라는 표현인데요. 어, 먼 길을 떠나는 사람이거나 여행을 가는 사람에게 어, 몸 조심해, 건강 조심해 라고 덕담을 건넬 수 있겠죠. 뭐라고 할까요? 자, 保重身体라고 할 수 있겠죠. 자, 保重은 조심하다, 보중하다, 소중히 여기다라는 뜻이죠. 身体는 몸, 신체, 건강이죠. 保重身体 하면 몸 조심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자, 알아두시고요. 유닛 삼 전화, 연락 등을 바랄 때 쓰는 표현 알아볼게요. 첫 번째 문장, 가끔 전화 주세요. 뭐라고 할까요? 请常来电话라고 하죠. 电话는 중국어로 전화죠. 그래서 常来 아까도 나왔던 표현이죠. 常来电话 하면은 가끔 전화 좀 해, 자주 전화해 이런 뜻이죠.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종종 연락할게요는 뭐라고 할까요? 我会常跟你联系라고 하는데요. 자, 联系 보고 갈게요. 联系는 연락하다라는 뜻의 중국어 단어입니다. 그래서 跟你联系 하면 너와 연락하다라는 뜻이죠. 자, 유닛 사 안부를 전할 때 쓰는 표현을 보고 갈게요. 첫 번째 문장이죠. 당신 가족에게 제 안부를 전해주세요. 뭐라고 할까요? 请给你的家人带个好라고 하죠. 자, 家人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家人은 당신 가족, 가족이 家人이라고 하죠. 자, 带个好는 안부를 전하다 라는 뜻입니다. 안부를 전해주세요는 어, 请你的家人带个好라고 표현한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어머님께 안부를 전해주세요. 向你母亲问好라고 하는데요. 자, 母亲 어머니, 父亲 아버지라는 점 옆에 날개 한번 보고 가시고요. 자, 비슷한 표현으로 아내에게 안부를 전해주세요. 请给你夫人带个好. 자, 夫人 아내라는 뜻이죠. 자, 앞에 잠깐 볼까요? 아까 제가 아내가 뭐라고 그랬죠? 妻子라는 표현 나왔었죠? 자, 비슷한 단어인데 어, 자, 보시면 夫人, 妻子 모두 같이 아내라는 뜻이라는 거 동의어 한번 체크하고 지나가시면 좋겠고요. 여기까지가 파트 이 어, 끝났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일상적인 만남에서 안녕하세요는 你好, 그리고 어, 안녕히 주무셨어요? 你早,早上好 할 수 있겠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어, 晚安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자, 안녕 건강에 대한 인사로서 怎么样 하면 어떻게 지내세요? 最近怎么样 요즘 잘 지내시나요? 라고 표현할 수 있죠. 不错는 나쁘지 않아가 아니라 매우 좋다라는 표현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어, 好久不见,好久不见 오랜만입니다 라는 표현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어, 你的爱人也好吗? 부인 괜찮으시죠? 부인 잘 지내시죠? 자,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我先自自我介绍一下 기억했었죠? 그리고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你叫什么名字?你的名字是什么? 기억하시고요. 자, 다음에 저는 독자입니다. 独生子 기억하시고요. 우리 좋은 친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명함 한 장 주시겠어요? 名片 명함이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느 나라 분이십니까? 是哪国人?是韩国人的. 자, 기억해 두시고요. 작별 인사 再见 기억해 두시고요. 明天见 내일 봐. 어제는 昨天, 오늘은 今天 기억해 두시고요. 保重身体 몸 조심하세요 라고 했었죠. 자, 가끔 전화 주세요. 어, 常来电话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파트 이 간단하게 마무리해봤고요. 자, 저는 그럼 파트 삼 세련된 교재를 위한 표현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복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